사고가 난다고 대표가 무조건 처벌받지 않습니다. 이 사실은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었죠. 지난 영상에서 저는 기소된 사건 중 판결이 나온 열다섯 건의 판결문에 대해서 이야기한 바가 있는데요. 오늘은 중처법으로 재판까지 가지도 않고 검찰 수사 단계에서 불기소된 사건, 즉 사고가 났지만 검찰에서 중처법 유죄가 아니라고 판단해 재판도 진행하지 않았던 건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저와 함께 불기소된 사건의 내용을 살펴보고 나면 우리 회사는 중처법에 대해서 얼마나 준비가 되어 있는지, 또 어떻게 보완을 해야 될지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 영상도 꼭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이천이십삼 년 말 기준으로 검찰은 중처법 위반으로 서른세 건 기소를 했었고 이 중 네 건을 불기소 처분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한 건이 추가로 불기소됐습니다. 오늘은 이 다섯 건의 불기소 사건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로자들이 독성물질에 노출되어 급성 중독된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제 채널에서도 한번 영상으로 다룬 바가 있죠. 사건의 요지는 이렇습니다. 한 하청업체가 만든 공업용 세척제에 독성물질이 들어가 있었고, 이 세척제를 납품받은 두 개의 업체에서 비슷한 시기에 급성 중독 사고가 발생을 했어요. 노동청은 이 두 개의 기업의 대표이사에 대해 중대재해처벌법 위반 혐의로 기소 의견 송치했지만 검찰의 의견은 달랐습니다. 이 중 첫 번째 와이케미컬의 경우에는 중처법 불기소 처분이 되었습니다. 검찰은 불기소 처분에 대해 안전보건에 관한 종사자 의견 청취, 유해 위험 요인 확인 및 개선 절차를 마련하고 재해 예방에 필요한 예산을 편성하는 등 법에서 정한 안전보건관리 체계를 구축한 사실이 인정된다라고 판단했습니다. 중대재해가 발생했지만 사전에 안전보건관리 체계를 잘 구축하고 반기 일 회 점검 의무를 포함해서 법에서 정한 안전보건 확보 의무에 이행을 했기 때문에 수사기관 단계에서 경영 책임자 면책이 이루어진 첫 번째 사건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사업장에서 중대재해가 발생하더라도 법령상 안전보건 확보 의무를 충실히 이행한다라고 하면 경영 책임자 및 법인의 면책이 가능하다라는 부분 확인이 된 것이죠. 반면 다른 한 기업 D산업은 안전보건관리 체계를 구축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기소돼서 결국 유죄가 선고되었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상 의무이행을 충실히 했는지 여부에 따라 책임 여부가 달라지는 점을 분명히 보여주는 교본과도 같은 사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사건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은 우측 상단에 제가 카드를 띄워놓을 테니까요. 클릭하셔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S사의 울산 온산공장에서 폭발사고가 발생해 한 명이 사망하고 아홉 명이 부상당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해당 사건에 대해 검찰은 대표이사가 안전보건에 관한 사항을 씨에스오, 즉 최고안전책임자에게 전부 위임해서 실질적, 최종적 의사결정권을 행사한 사실이 없기 때문에 중대재해처벌법상 경영책임자에 해당한다고 보기 어렵다라는 이유로 중처법 불기소 결정을 내렸습니다. 또한 경영책임자로 해석되었던 씨에스오, 최고안전책임자는 중대재해처벌법 위반 혐의에 대해서 유해 위험 요인 확인 및 개선 절차, 그리고 중대산업재해가 발생할 급박한 위험에 대비한 매뉴얼을 마련하는 등 중대재해처벌법상 안전보건 확보 의무를 모두 이행했다라고 하며 불기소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대기업 L사의 서비스 유지보수 전문 자회사인 H사 소속 에어컨 수리기사가 상가 오 층 외벽에 설치된 실외기 점검 중 십이 미터 아래로 추락해 사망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노동청은 이 사건에 대해 대표이사 및 법인에 대해 중대재해처벌법 위반으로 검찰로 송치했지만 검찰은 모든 혐의에 대해서 혐의 없음 불기소 처분을 내렸습니다. 업체의 안전조치 의무 이행 현황을 검토한 결과 회사 차원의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의무 위반이 없으므로 이를 매개로 한 중대재해처벌법상 안전확보 의무 위반과 B씨의 사망 사이에는 인과관계가 인정되기 어렵다라는 이유였죠. 높이 삼 점 오 미터 이상 건물의 에어컨 실외기는 사다리차를 이용해 수리하는 게 원칙입니다. 하지만 당시 사고를 당한 B씨는 사다리차를 부르거나 안전고리 등을 걸지 않은 채 작업을 하다 미끄러진 것으로 확인되었기 때문에 근로자 과실로 판단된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대검찰청이 지난해 발간한 중대재해처벌법 벌칙 해설에서는 중대재해법 위반 그리고 산안법 위반, 사고 발생이라는 두 단계에 걸친 인과관계가 입증이 되어야 중대재해처벌법 위반 혐의가 성립한다라는 기준을 해당 해설서에 명시하고 있는데요. 이 사건에 대해서 명시적으로 이 이 차적 인과관계 입증이 필요하다라고 판단했습니다. 즉, 인과관계가 있음을 입증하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이천이십이 년 이월 Y사의 석유화학 공장에서 근로자들이 열교환기의 공기 누출 여부를 점검하는 과정에서 폭발이 발생했습니다. 열교환기 내부 압력을 높이는 도중에 제대로 잠기지 않은 일 톤 규모 덮개가 폭발의 충격으로 떨어져 나갔고 여기에 노동자가 덮쳐졌습니다. 그래서 총 네 명이 사망한 사건인데요. 광주지방노동청은 Y사 공동대표 두 명과 법인에 대해서 중처법 기소 의견으로 광주지검 순천지청으로 송치했습니다. 그리고 이 년여간 수차례의 압수수색과 오십여 차례의 관계자 조사 등 고강도 수사를 진행한 순천지청의 결론은 무혐의였습니다. 이 Y사 측이 중대재해처벌법상 안전보건관리에 관한 조치 의무를 위반했거나 사고 발생 사이에 상당 인과관계가 인정된다고 보기 어렵다라고 판단한 것입니다. 사실 해당 사건의 중처법 무혐의 가능성은 사고 직후 수사 단계에서도 조심스러운 관측이 나오기도 했었는데요. 중처법이 시행된 것이 이천이십이 년 일월이잖아요. 이로부터 얼마 되지 않은 시기에 발생한 사고이기 때문에 법 시행 후 반년이 지나지 않았죠. 그래서 중처법에서 요구하고 있는 반기 일 회 의무조항들의 적용이 어렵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대기업 H사의 전주공장에서 대형 트럭 조립라인에 있던 차량 품질관리 검사 중에서 트럭이 캡을 올린 뒤 각도를 조절하다가 캡이 갑자기 내려와서 캡과 프레임 사이에 이 근로자가 끼어서 사망하는 안타까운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해당 사건에 대해서 전주지검은 사망 노동자의 담당 업무가 아니었던 데다 작업이 매우 이례적인 방식으로 발생한 사고이기에 중대재해처벌법상 의무이행 위반이 인정되지 않는다라고 판단했습니다. 그리고 불기소 처분한 것이죠. 즉, 해당 사고 역시 근로자 과실로 인정된 것입니다. 네, 오늘은 중대재해처벌법 불기소 처분을 받은 다섯 건의 사례를 알아보았습니다. 이 다섯 건의 공통점은 중대재해처벌법상 안전보건 확보 의무를 충실히 이행했다라고 하면 비록 작업 현장에서 중대재해가 발생했다고 하더라도 경영 책임자에 대한 중대재해처벌법 위반죄가 성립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검찰에서도 수차례 강조한 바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으로 인한 기업의 법적 피해 최소화를 위해서는 우리 사업장에 대한 정확한 파악과 중대재해처벌법과 산업안전보건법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바탕으로 안전보건관리 체계를 구축하고 또 확보 의무를 충실히 이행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불행한 사고가 발생한다고 하더라도 형사 책임을 피할 수 있습니다. 중처법의 대상이 되는 기업에서는 중대재해처벌법에 따른 안전보건 체계를 재점검해야 하고요. 미비한 부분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보완해서 이 형사적 리스크를 줄여야 하겠습니다.